음성군은 5일 품바재생예술체험촌에서 2023 음성품바축제 나만의 인생샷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제24회 음성품바축제와 연계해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을 대상으로 추진한 핸드폰 사진 공모전입니다. 지난 5월 17일부터 21일까지 품바축제 현장에서 가족 혹은 연인, 친구들과 함께 축제를 즐기는 자신만의 모습이 담긴 사진들로 총 108점이 출품됐습니다. 출품된 사진들은 한국사진작가협회 음성지부 전문가 심사를 거쳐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 입선 등 82점의 수상작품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금상 50만원과 은상 각 30만원, 동상 각 20만원, 장려상 각 5만원의 상금과 상장이 수여되며 입선은 각 1만원의 문화상품권을 증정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30일까지 진행되며 매주 월요일과 지정 휴관일을 제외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종성입니다.